닥쳐! 닥쳐! 닥치라고! 날 따라오라고! 사랑하는 귀엽고 깜찍한 우리 빡공시대 빡친 친구 여러분들, 네, 선생님 여기 한번 봐보세요. 이게 지금 뭘까? 선생님이 촬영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11월 1일에 빡공시대 홈페이지가 우리 친구들이 더 편하게 강의를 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람보쌤 덕질을 하고 싶어, 그렇다면 더 편하게 덕질할 수 있도록 홈페이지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촬영하는 동안에 나도 모르게 울컥하는 순간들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촬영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에 대한 마음이 더 이렇게 심쿵하게 돼가지고, 아, 진짜 우리 친구들 빨리 만나고 싶다, 시험 때문에 정말 힘들겠구나, 빨리 도와주고 싶어, 막 이런 생각들이 너무 들어가지고 네, 울컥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네, 11월 1일 홈페이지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열렸을 거야. 그런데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라니까.